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HLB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LB가 오늘 거의 1% 가까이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오늘 아래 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수급 처리가 조금 들어와 줬죠. 21선을 좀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났고, 지금 현재 구간으로 봤었을 때 지금 밑에 있는 라인, 요 라인을 계속해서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5만원 라인, round figure 자리죠. 그래서 일단은 좀 긍정적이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HLB 주주님들에게 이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좀 오래 기다리셨다. 오래 기다리셨고 이제 슬금슬금 얘들 다시 한번 움직여 주면서 큰 급등을 한 번 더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러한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HLB 관련해서 제가 이 줄을 하나 체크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도록 할 거고, 요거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시를 보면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16일 날 나와준 공시가 있어요. 이 전환가액 조정, 이거에 대한 부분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HLB에 대한 일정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바로 공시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전환가액 조정이 한번 나왔죠. 1월 16일 날 나와줬는데, 원래 이제 조정 전 가액은 46,000원이었는데 이제 조정 후 전환가액이 이제 52,715원으로 이제 늘어났습니다. 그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가 상승에 따른 전환가액 조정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는 사항은 아니지만, 현재 HLB에 대한 주가로 봤었을 때 51,000원이잖아요. 그죠? 51,600원으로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전환사채, 이 전환사채에 대한 평단가보다 밑에 떨어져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기 밑줄 제가 줄을 하나 쳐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이 날짜가 언제였냐면 이 전환가액 조정, 그죠? 이때거든요. 자, 10월 16일 날 어느 정도 전환가액 조정이 한번 됐었어요. 그래서 46,000원으로 조정이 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1월 16일 날 조정이 된다라는 건데, 이 전환가액 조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좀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조정가액이 떨어지면서, 그죠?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급등에 대한 패턴을 좀 만들어 줬지만, 이번에는 전환가액이 올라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전환가액이 올라갔는데 지금 당장 흐름으로 딱 봤었을 때 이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매도할 수 있는 전환사채인지 아닌지 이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이 내용을 봤었을 때 전환사채 발행 결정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39회차고요. 동일하게 밑으로 쭉 내리게 된다고 하면 사채 만기는 2027년 7월 16일로 잡혀있는 상황 속에서 청구 기간이 2025년 7월 16일이에요. 7월 16일. 7월 16일로 잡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지금 당장도 주식으로 전환을 하고 매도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딱 흐름으로 봤었을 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죠. 여기서도 매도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딱 보게 되면 여기서도 매도를 진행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눌렸고 눌렸고 쌍바닥을 찍어주면 다시 한번 주가를 급등시켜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예전보다 전환가격이 올라왔어요. 올라온 상황에서 여기서 매도를 진행할까요? 절대 매도를 진행하지 않고 저는 최소한 주가를 더욱더 끌어올려주면서 얘네들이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어떠한 부분이 잡혀있죠? 여러분들 FDA, 이 FDA의 심사를 신청할 예정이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HLB 측에서 정확한 일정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지는 않았지만 1월이 이제 2주 정도 남았거든요. 2주 정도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급등 패턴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 이제 로봇 관련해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로봇 관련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코스피가 4,900을 돌파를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고 5,000, 그죠? 코스피 5,000 시대까지 얼마 남지 않은, 자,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이 좀 견인을 해주고 있지만 로봇에 대한 수급이 바이오 쪽으로 넘어왔었을 때 저는 HLB 쪽에 강한 수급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당장 뭐 HLB 측에서 결론적으로 1월 달에 어느 정도 FDA에 대한 재신청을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지만 결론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명확한 일정이 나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요거에 대한 일정도 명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내용을 보게 되면 2월, 3월, 4월, 4월, 5월, 5월 이렇게 잡혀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기업을 봤었을 때 뭐 유한양행 그리고 지아이이노베이션 뭐 이런 종목들이 있지만 밑에 보시게 되시면 HLB, 이러한 HLB 같은 경우에도 미국 종양학회에 참가를 한다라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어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일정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긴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5월 달에 일정이 잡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일정으로 본다라고 했었을 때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는, 그죠? 거의 많이 남아있는 상황을 보여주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이러한 부분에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1월달, 그죠? 1월 달에 어느 정도 FDA에 대해서 재신청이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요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리라프 있죠. 지금 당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리라프에 대한 내용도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리라프 아스코 구두 발표에서 주가 쑥이라는 내용이 좀 나타났는데 내용을 보면 이달 FDA 허가 신청 예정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줄 정도로 리라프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관심이 높은 이유는 간단하겠죠. 이번에 나와준 부분이 ORR 수치가 46.5%, 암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환자까지 포함한 질병 조정률이 96.5%를 보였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치료제 반응이 지속되는 중앙값 11.8개월로 엄청난 수치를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나 리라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도 지금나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HLB 같은 경우에는 HLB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는 이 CRL을 두 번이나 받아 놓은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죠? 두 번이나 받았었던 기업 중에 하나인데 두 번째 CR이 나와줬었을 때에 대한 문제점이 이 CMC에 대한 경미한 문제 세 가지, 이 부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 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을 좀 완벽하게 해소를 시켰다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이 임상에 대한 수치 자체가 굉장히 좀 좋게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HLB 측에서도 지금 CMC만 통과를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FDA는 따놓은 당상이다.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DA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론적으로 HLB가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슈팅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될 수밖에 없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나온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제가 체크를 해드린 이 라인을 다 지우겠습니다. 다 지우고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HLB 관련해서 현재 주가가 조금 눌리고 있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전에 갭하락이 나와줬었던 구간이 있어요. 여기. 그죠? 갭하락이 나와줬던 구간이 딱 이렇게 있고 여기서 대략적으로 고점 대비해서 완전히 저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 여기에서 우리가 중간값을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이 갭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 갭 라인이 어느 정도 중간 지점, 그죠? 어느 정도 기준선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더욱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HLB가 여기서 다시 한번 갭하락이 나와서 주가가 쭉 빠졌잖아요. 그죠? 쭉 빠졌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갭하락이 나왔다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추매를 어디서 잡았을까요? 보통 여기서 많이 잡았을 거고, 그죠? 그리고 더 밑에서 추매를 잘 잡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완전 저점에서 잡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잡았던 사람들과 결론적으로 밑에 바닥권에서 잡았던 사람들에 대한 우리가 대략적인 평단가를 잡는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 어디에 평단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 구간, 요 구간, 그죠? 완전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 같은 경우 추매를 잡으신 분들은 이 라인, 거의 이 라인 정도가 지금 당장의 평단가가 될 수가 있을 거고, 추가적으로 완전 저점, 여기 이 밑에 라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추매를 잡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평단가가 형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애들이 주가를 급등시킨다고 하더라도 한번 급등을 시켜주고 여기서 물량 소화를 한 번 더 진행을 해주긴 해야 되거든요. 해주긴 해야 되는데 지금 세력들이 밑에 라인 있죠. 밑에 라인에서부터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진행을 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왜 그런 거냐면, 자, 지금 밑에 거래량을 보시게 되시면 기관 애들이 최근에는 좀 매도를 진행을 하긴 했거든요. 기관 애들이. 근데 밑에서 보시게 되시면 기관 애들이 여기서부터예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기관 애들이 물량을 모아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패턴을 잘 보게 된다고 하면 기관 애들이 주가를 엄청나게 많이 끌어올려줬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밑에 거래량을 보시게 되시면 빨간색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 게 기관이고요. 파란색이 외인, 그리고 검은색이 개인입니다. 근데 기관 애들이 어때요? 주가를 바닥권에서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물량을 싹쓸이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그죠? 끌어올려주고 이쪽 라인에서 어느 정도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물량을 털어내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 올려주면서 고점에서 조금 조금씩 정리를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지금 당장 어떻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물량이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물량이 조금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다시 한번 기관과 외인들에 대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러한 방향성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HLB가 결론적으로 오늘 딱 5만원 라인이잖아요. 5만원 round figure 구간을 좀 지켜주고 21선을 지켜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준 만큼 결론적으로 이 라인을 좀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외인들에 대한 물량과 이제 개인들에 대한 물량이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 확실하게 주가에 대한 슈팅을 보여주기 위한 수단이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당장 HLB가 결론적으로 FDA 무조건 이번엔 승인 납니다. 뭐 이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FDA에 대한 신청, 재신청으로 인해서 얘들 주가를 크게 한 번 더 급등을 시켜줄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HLB한테 솔직히 딱 한 가지 어떠한 부분이냐면 정말 큰 숙제가 한 가지가 남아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FDA에 대한 승인 이거에 대한 숙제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잃어버린 신뢰에 대한 회복, 그죠? 신뢰에 대한 회복에 대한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 숙제에 대해서 빠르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방향성이 잡혀야 돼요. 지금 당장 HLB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이 CMC, 그죠? CMC에 대한 내용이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요 부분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내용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저는 신뢰에 대한 회복이 전부 다 풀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지금 당장 HLB 관련해서는 진짜 5대5거든요. 정말 5대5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신뢰가 완전히 바닥을 친 분들과 아니면은 아직까지는 믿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이 부분으로 이제 5대5로 저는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신뢰가 깨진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올라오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아무래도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많이 나와줄 거예요. 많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변동성에 맞게끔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HLB 관련해서 지금 우리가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해야 되고 확실하게 이제 포지션을 잡을 때가 됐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켰고요.
결론적으로 얘네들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죠? 결론적으로 이러한 전환사채, 그죠? 이 전환사채에 대한 부분과 추가적으로 FDA에 대한 일정, 그리고 앞으로 나와줄 수 있는 이러한 학회에 대한 일정, 이러한 부분을 보고 우리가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HLB 관련해서 지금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투자리포트 365 채널에 영상, 이거 영상 아무나 클릭하시고 여기 밑에 하단에 보시게 되시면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링크를 넣어놨거든요.
피부자생.
그래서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요, 여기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면 저한테 이렇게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도록 연결이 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방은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은 텔레그램 방이니까요. 이렇게 입장을 하셔서 HLB 그리고 다른 종목들, 지금 투자리포트 365 채널에 올라와주고 있는 LG CNS부터 시작을 해서 뭐 휴림 로봇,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HL 만도 뭐 이러한 종목에 대한 브리핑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꾸준하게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